빨리 가자. 오늘 못 잡으면 저녁 반찬 없는 거야.
알았어.
따라와.
빨리 가자, 배고파.
차로 일 분이면 가, 일 분이면.
여기 못 잡으면 진짜 우리 더 없다.
알았어. 안녕하세요. 맛이 진심인 남자 육감입니다. 자, 오늘은 여자친구하고 집 앞에 가까운 곳에 안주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잡을 수 있겠어?
어디로 가야 돼? 빨리 가자. 배고파.
이쪽이야.
아, 이쪽 아니야?
어.
여기서 잡는 거 아니었어?
아니, 이쪽이라고.
난 일로 갈 줄 알았는데.
오늘 못 잡으면 저거다. 반찬 없다.
빨리 가자. 배고파. 빨리 잡으러 가자.
가. 그럼 낚싯대 가져왔어. 뭐라 할 거야?
나는 빨간색.
빨간색?
어, 오빠이 초록이에. 나는 빨간색.
난 파란 거.
오빠가 초록색.
나는 이거. 나는 이거. 뜰채.
<laughs> 이건 아니야. 이건 불법이야. 오빠.
아니, 어차피 이거 있어야 돼.
왜?
물고기 잡히면 이걸 떠야 돼.
아, 이걸로 하는 거 아니야?
그걸 했다가 잡히면 저걸 떠야 된다고. 뜰채.
아, 이걸로 잡으면 이걸로 뜨는 거야? 뜰채로?
어, 어.
아, 빨리 가자.
가자.
빨리 잡아야 돼.
전작권 없다.
그러니까 빨리 잡아야 돼. 오빠 많이 잡는 사람이 뭐 해주기. 빨리 소원 내게 해야 돼, 빨리. 빨리 가자. 오, 여기 많다. 여기, 여기, 여기. 오빠, 여기, 여기. 오. 오, 대박. 여기 떼를 지었어, 얘네들. 오.
빨리 해봐, 오늘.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근데? 이거, 이거 풀어?
어, 풀어, 풀어.
풀어서 얘네들 물, 물으면 되나?
이거 오늘 못 잡으면 저녁 반찬 없다, 오늘.
알았어. 내가 많이 잡아볼게. 어, 근데 이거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야? 빙어 낚시처럼?
그렇지. 뭐 좀 안 해, 이제.
먼저 잡는 사람 소원 들어주기.
진짜 잡아.
어.
안 해, 그랬어.
뻥 안 친다. 먼저 잡는 사람 소원 들어주기. 첫 스타트 누가 끝나 보자. 빨리 잡아야 돼. 반찬이 없어. 저녁 반찬이. 아, 두 마리나 놓쳤어.
아, 잡았어! 아, 아, 빠졌네.
어, 이거 미끄럽다 안 된다니까?
아, 아.
뜰채로 떠야 돼. <laughs> 내 말 맞지?
야,
<laughs> 얘가 낚시대가 너무 가벼워.
뭘 또 안다고 또, 아유, 뭐 또, 아유.
아, 다 알지. 손맛을 봤는데.
날 가르쳐라, 이제.
낚싯대가 너무 가볍다니까. 뜰채 빨리 갖고 와야 돼, 뜰채. 소금 맞다니.
내가 이걸로, 이걸로 맛있는 거 해줄게.
뭐 해줄 건데? 근데 이거 완전 얼었는데?
아, 일부러 이렇게 얼려놓은 거.
급냉.
한 번도 못 먹은 애 해줄게.
기대해도 되겠어?
아유, 오빠만 믿어. 맨날.
오빠만 믿어. 맨날 믿으라고 해놓고 이상한 거만 먹였잖아.
갈매기가 몇 번 있는 거야, 여기?
이렇게 해서
없네?
이게 손질 다 한 거거든.
아, 내장 다 딴 거네?
어. 그래서 껍데기만 벗기면 돼.
근데 너무 어려운 거. 손 조심해, 오빠.
어. 아유, 그럼 걱정하지 마.
문어 같다, 얘. 생긴 게.
애가 녹으면 맛이 없어요. 이렇게.
원래 회 뜨는 칼. 오.
자세가 좀 되는데,
예, 옛날에 이거 많이 해먹었지, 우리 이거.
오.
이거 사람들 잘 모르더라, 이거.
몰라.
이거 안 먹어봤어?
응.
아, 껍데기만 이렇게 살짝 벗기는 거야?
어, 원래 이렇게 벗기면 벗겨지는데,
응.
낚시를 가서 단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서.
오늘같처럼?
이렇게 하면 찢어져, 원래는.
<laughs> 어.
어,
됐어. 됐고,
음.
자, 이렇게 딱 손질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사진 한 장만 찍어줘.
되겠지 뭐.
음.
그 다음에 와사비. 와사비 많이 조금.
그 정도야?
적당히.
이 정도?
네.
음,
우와.
그래. 언 거니까 다 조심해야지.
아, 이제 좀 나가네.
어,
와. 힘으로.
너무 크지, 이거는.
음.
많이는 안 나와, 대신에.
한 마리 볼래?
볼 때 송어 잡아갖고.
음.
손질해갖고 그냥 냉장고에 얼려놓으면은 회 못 뜨는 사람도 다 뜰 수가 있어, 이거는.
어.
난 왜 몰랐지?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서 소금.
어. 연어.
그래서 육즙 안 빠지게. 그리고 하나 더 버섯. 조금 좀만 치면 돼. 그리고 애를 자르면 안 돼. 육즙이 다 도망가요.
아, 통으로?
응, 응. 대가리가 센 쪽으로. 그다음에 버섯.
자, 지금.
한 잔만 하겠습니다.
아, 백수들이 아주 잘 먹어.
원래 백수들이 더 바쁜 거야. 그치?
이거 녹, 근데 이거 녹으면 맛 없어.
백수들이 더 시간이 없어요.
빨리 먹자.
어, 그러니까 빨리 해줘.
응.
응. 나 먼저?
자, 장유유서.
응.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해야지. 왜 손을 떨어요?
어, 추워서 그래.
따라줘야 돼. 저거 봐, 손 시뻘건 거 봐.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들 했어요. 아, 오늘 비록 여자친구가 송어는 못 잡았지만요. 그래도 제가 어저께 잡아놓은 송어가 있어갖고 오늘 이 송어 회에다가 딱 한 잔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안 먹어봤지 다?
안 먹어봤지?
응, 아, 처음.
이거 빨리 먹어봐. 이거 근데 식으면 맛이 없어 이거.
리얼. 알았어.
응.
오빠 덕분에 먹는 거지?
이게 일단 먹어봐.
아, 회 먼저?
응, 응.
어떻게 먹어?
그냥 똑같이 참치 먹는 것처럼 먹으면 돼. 초장 줄까?
아니, 괜찮아.
세상에 썼나 보네.
아니, 아니.
아니야.
나는 이거, 아니, 나는 이거 상추에다가 무슨 싸갖고.
깻잎.
이게 진짜 별미야. 나는 이거 많이 먹었거든, 이거 겨울 때마다.
음.
난 왜 처음이야?
진짜 솔직한 얘기를 해줘.
알겠어.
추천할 건지 말 건지.
녹기 전에 먹어야 된다는 거지?
음, 녹음 맛이 흐물흐물해져.
완전히 녹기 전에.
오, 너무 거 싫어.
쌌습니까?
네.
자, 고생들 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아우, 난 김에다 이렇게 싸서 먹어봐야 되겠다.
음, 음,
녹아?
음,
먹어봐.
맛있어?
참치에 저리 가란데?
진짜로 평가해줘봐.
음,
음.
거짓말 아니고.
나 어제 먹, 엊그저께 먹었잖아, 참치회. <gasps> 맛있어, 맛있어.
왜?
일반 홍어 먹는 거보다 홍어회 있잖아. 무침 먹는 거보다 훨씬 더 맛있다.
음,
초장 비벼 먹는 거보다.
음, 너무
그치? 괜찮지, 누나?
오.
고급스러운데?
그치?
음,
무슨,
음. 완전 맛있다.
그다음에 간장 와사비. 안 들어, 찍었지.
진짜. 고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이게 많이 느끼하지도 않고 참치처럼 음, 담백해.
어, 맞아. 참치, 음,
느끼한 맛이 없잖아, 이거는.
음.
기름기가 없잖아.
음. 근데 너무 맛있다.
아유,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은 백수 여친에게 하나 싸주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먹이 살리기 힘들다.
<laughs> 기다려봐요.
<laughs>
조만간 취직할게요. <laughs>
아,
아우.
이번에 깻,
음.
깻잎, 김.
음.
왜?
이렇게 먹어야 돼.
응.
무슨, 무슨이 많이 들어가야 돼.
음.
근데 어, 이거 뼈가 이제 내가 뼈를 안 골랐잖아. 이제 막 쓸었잖아.
음.
또 안 느껴지는데?
걸리는 거 있어? 없지. 이 뼈도 부드러워.
음. 음.
근데 뭐 물고기가 크면은 좀 약간은 저거 있어.
음.
약간 좀 씹히, 씹히는 거. 우리 새꼬시 먹는 정도?
음.
음, 괜찮아. 조기 사이즈. <laughs>
<laughs> 여러분 조기 아니에요? <laughs>
음.
와, 근데 이거는 겨울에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음.
그죠?
거짓말 안 하고. 나 처음 먹어보는데 난 그러면 잘 못 먹거든?
나도.
근데 세상에나. 난 근데 왜 이걸 몰랐을까?
안 돼.
당연히 모르지.
왜?
왜?
아, 누가 이렇게 먹어?
아, 왜 아빠도 안 가르쳐 준 거야, 나를?
자기 먹어요, 자기 먹어요.
응, 먹어. 이거 먹고 화이팅해.
자기야, 와사비 엄청 많아. <laughs> 와사비 덩어리야.
<laughs>
벌칙이야, 벌칙?
와사비 덩어리야!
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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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영아, 세상 내 옆에서 지금 여자친구만 꽤 챙겨주지, 아주.
응. 남 있을 때만.
세상에 나 못 살겠네.
이거 편집하지 마. 남 있을 때만. <laughs> 음.
그건 이제 쏙 빼지. <laughs>
<laughs> 남 있을 때만.
알았어.
<laughs>
편집해주겠고.
음.
너는 하나 먹어야
언니
아, 여기 쌌어.
따뜻해.
아우, 됐어.
아유, 아유, 하나 줘.
내 거 쌌어.
이거, 아유, 동생이 주면 하나 먹어. 아유.
그럼 너 이거 먹어.
그래, 고마워.
와사비를 이만큼 넣은 이유가 있네.
응.
응. 나 와사비 많이 안 넣는데?
아니야, 근데 맵지도 않아. 속에 알이지. <laughs> 아까 라면 먹고 하나 먹어서 먹어서.
코가 빵 뚫려요?
아, 술도 줄줄 들어간다.
나 이거 버려야 되겠다. 와, 잔 깨졌는데?
응?
입술에 뭐 걸렸어.
아니야, 안 깨졌어.
아닌가?
안 깨졌어. 참 내가 닦을 때마다 한 번씩 봐.
음.
음.
이제 이 먹었으니까 구이도 한번 먹어봐야지.
응.
자, 이제 개봉 박두. 어우, 지글지글 소리 난다.
와.
이거는 버섯.
어? 소리가.
이거는 소, 이건 소금구이.
<laughs> 어.
와! 대박.
근데 이거는 저거 버섯.
장난, 이렇게 촉촉할 일이야?
우와. 어, 잠깐만. 와.
아,
음.
음, 진짜 맛있다. 이거는 이거.
천천히 좀, 막, 오. 천천히 먹어. 나도 먹고 싶다고. 오.
음.
음,
오. <laughs> 와. 막 떨어져.
아, 음, 먹어봐.
와, 이게 국물, 와, 이거 떨어진 거 보여?
육즙 막 떨어져.
오.
어, 그, 음,
아까가.
음.
<laughs> 잘 따라다니냐, 이 백수야. <laughs>
<laughs> 알았어. 말 잘 들을게.
진짜 앵, 앵간히 백수라고 해라 진짜. <laughs> 듣는데 백수 별로다. <laughs>
남들 옆에서만 잘하는. <laughs>
나는 아.
우리 카메라맨도.
음. 자, 오늘 비록 여자친구하고요, 송어를 못 잡았지만은 또 이렇게 제가 또 잡아놓은 게 있어서 또 이렇게 또 해서 오늘 또 먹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인사해야지. 안 해? <laughs>
육감 구독, 좋아요.